차량용 스마트 미러와 함께 사용하는 스마트폰 액세서리 갤럭시 에이 식스 이천십팔 투명 실리콘 젤리 스마트톡 폰그립톡 목걸이 스트랩 세트는 운전 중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투명 실리콘 젤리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마트톡과 그립톡이 결합된 디자인으로 한 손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 운전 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목걸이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챙길 수 있죠. 차량용 스마트 미러와 함께 사용하면 스마트폰 위치 조절이 용이해지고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. 지금 바로 이 세트로 더욱 스마트하고 안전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